7장 힘과 지혜. 나는 마스터 모입니다. 나는 힘의 마스터입니다. 이번 담화에서 나는 힘의 오용과 힘의 지혜로운 사용에 관해 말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문제는 여러분이 지구 행성에서 여행하는 동안 힘의 오용은 자주 보았지만 힘을 지혜롭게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잘못된 참조틀을 받아들이게 되었고, 이 참조틀은 종종 무언가를 성공적이거나 힘이 있다고 평가하기 위한 열쇠가 도출된 물리적인 결과나 성과로 묘사됐습니다. 여러분은 힘 있는 사람이란 인간적인 희생이나 인간적인 영향의 중요성과는 관계없이 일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군은 적을 무찌를 수 있지만 그로 인한 인명의 희생과 고통이 매우 클 수 있습니다. 또한 자국민이나 타국민의 희생을 치르게 하면서 어떤 외적인 업적을 달성했던 국가의 지도자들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힘의 초안으로서 지구에서 이룬 물리적인 성과에 기반을 두고 힘을 평가하지는 않습니다. 나에게는 물리적인 성과가 전혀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말에 일부 영적인 학생들은 깜짝 놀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놀라는 이유는 잘못된 힘의 기준인 세속적인 기준의 필터를 통해서 힘의 일광선을 살펴보았기 때문입니다. 삶의 목적은 여러분의 성장입니다. 우리가 여러 번 무엇을 말해왔나요? 물질 우주는 학교이며 배움의 환경이라고 했습니다. 우주는 거울처럼 작동합니다. 여러분이 내보낸 것은 물리적인 환경이라는 형태로 반사되어 되돌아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내보낸 것을 우주 거울이 반사해서 돌려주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 목적은 단순히 이렇습니다. 여러분의 잠재의식 마음이나 심지어 의식하는 마음으로도 보고 알지 못하는 것을 거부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왜 우주는 이렇게 할까요? 그것은 바로 삶의 목적이 의식의 성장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가상현실 고글을 착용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이 고글을 착용하면 방 주위의 다른 부분은 보지 못합니다. 단지 눈앞에 있는 고글의 내부 화면에 보이는 장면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보고 있는 장면은 실제 환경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컴퓨터 프로그램이 만든 환경입니다. 다른 말로는 가상 환경 또는 비현실 환경이라고 부릅니다. 장담하지만 내가 상승 영역에서 보듯이 여러분도 볼 수만 있다면 지구 행성의 물리적 환경은 그저 고글 속에서 보는 가상 환경만큼이나 비현실적입니다. 외적인 결과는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지구 행성은 단지 의식이 투사된 것입니다. 우리는 미상승 구체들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그 중에서도 가장 최근에 생성된 미상승 구체에서 살고 있습니다. 미상승 구체의 궁극적인 실재나 영원함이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실험적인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구체가 상승하기 전까지는 궁극적인 실재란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아무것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궁극적인 실재가 아닌 실험실 환경에서 산다는 것을 고려할 때 나 또는 어떤 다른 상승한 존재가 왜 여러분이 만들거나 만들지 못한 물리적인 결과에 대해 관심을 두겠습니까? 그것은 우리와 무관한 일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구원에 이르는 외적인 거짓된 길과 내면의 진정한 여정이 있다고 가르쳤음을 모르겠습니까? 외적인 거짓된 길의 가장 원시적인 형태는 특정한 외부 종교의 일원이 되면 구원이 보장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더욱 정교한 형태로는 여러분이 상승 마스터의 학생이고 이 모든 외적인 일을 올바르게 수행하고 특정한 외적인 결과를 만들어낸다면 구원이 보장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복해서 말했던 것은 여러분의 의식 상태가 자신의 구원이나 상승, 영적인 세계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의식의 144단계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영적인 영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영적인 영역으로 상승하는 것이 특정한 외적인 결과를 만드는 문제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실 전적으로 중요한 것은 자신이 만드는 외적인 결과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의식의 48단계에서 49단계로 올라가지 못합니다. 힘을 오용한 결과. 나는 여러분에게 의식의 48단계 아래로 내려가게 하는 정말 유일한 방법이 힘을 오용하는 것이라는 통찰을 주고 싶습니다. 힘을 오용하기 시작하는 방법은 다른 사람들을 강요하거나 통제함으로써 특정한 외적인 결과를 도출하려는 의도를 실현하기 위해 일곱 광선상에서 자신의 성취나 추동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식의 48단계 아래로 내려가는 방식입니다.
48단계 혹은 그 이상의 어느 단계에서 추락했든 실제로 의식에서 추락하는 유일한 방법은 이처럼 외적인 결과에 집착해서 힘을 사용하는 지점에 이르는 경우입니다. 즉, 여러분이 힘과 속임수를 사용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거나 일어나지 않아야 한다는 자신의 특정한 비전에 다른 사람들이 따르도록 강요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존재들이 추락했던 방식입니다. 이것이 네 번째 구체 안에 거주했던 원래의 존재들이 추락했던 방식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구체에서 계속 추락했던 방식입니다. 이제 그들의 일부는 여기 일곱 번째 구체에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그들이 일곱 번째 구체에 처음 육화한 존재 다수를 그들의 하향 나선으로 끌어들인 방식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그들을 따라 타락한 의식으로 들어갔습니다. 타락한 의식은 본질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비전이 아닌 타락한 존재들의 비전대로 자유의지를 사용하게 하려는 힘의 오용입니다. 혹은 여러분은 사람들이 자신의 신성한 개성에 기반을 두고 자신의 개인적인 비전이 무엇이어야 하는가 보다는 타락한 존재들의 비전을 채택하도록 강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타락한 사고방식입니다. 그 외에 힘을 오용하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자신이 전체 중 일부라는 사실을 알기. 여러분은 개별적인 존재입니다. 여러분에게는 각자 자유의지가 주어졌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에게는 그 자유의지와 창조적인 능력을 실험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전 두 담화에서 말했듯이 여러분은 48단계에서 자신의 창조력으로 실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창조력으로 실험한다는 것이 바라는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고려되어야 하는 미묘한 사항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알다시피 여러분은 자유의지를 가진 개별적인 존재이지만 홀로 있는 환경에서 개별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공존하며 자각하는 다른 개별적인 존재들과 함께 특정한 환경을 공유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결과가 어떠할지 고려하지 않고 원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는 지금 많은 학생이 분리의식에 심하게 영향을 받고 있으므로 처음에는 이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상적인 시나리오에서는 여러분이 지구 같은 행성에 최초의 의식의 48단계로 내려와도 개별적인 존재이기는 하지만 자신을 분리된 존재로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자신보다 더 큰 무언가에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여러분은 다른 존재들이 자신의 환경에 함께 있지만 그들과도 또한 연결되어 있다는 어떤 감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전체 중 일부이고 여러분이 하는 무엇이든 전체에 영향을 주며 전체는 여러분에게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하는 무엇이든 또한 자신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48단계로 하강할 때 이것을 절대로 자신의 창조력이나 자유의지의 제한으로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존재하는 환경에서 창조력을 표현하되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다 할 수 있다는 분리된 존재처럼 하지 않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내가 최근에 담화에서 얘기한 신성한 천진함의 일부입니다. 그 상태에서는 여러분이 전체 중 일부임을 직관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하는 무엇이든 전체에 영향을 미치고 자신을 포함하여 전체 중 일부인 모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전체의 한 표현으로서 보기 때문입니다.